안녕하세요. 뜨거운냉커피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콜오브듀티에서 제 좀비 모드라는 게 있는데 그게 인기가 많다 보니까 제가 입문자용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나름대로 제가 좀비를 많이 해봤는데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가 좋은 거야? 등 많이 몰랐어요. 제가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그나마 조그만한 지식이라도 얻어가셨으면 합니다. 영상에 앞서 중요한 포인트를 짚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Pack-a-Punch. Pack-a-Punch가 뭐냐면 좀비 모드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무기 레벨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곳입니다. 무기를 강화하면 당연히 좀비들을 총으로 쐈을 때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맵. 맵의 하얀색 부분, 주황색 부분, 빨간색 부분이 있을 거예요. 하얀색 쪽을 저위험지역, 주황색 쪽을 위험지역, 빨간색 쪽을 고위험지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갈수록 좀비들은 더욱더 세지고 체력이 높아집니다. 세 번째, 무기 업그레이드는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기 등급 업그레이드, 무기 레벨 업그레이드. 무기 등급 업그레이드는 일반, 고급, rare, epic, legend가 있습니다. 무기 레벨 업그레이드는 1레벨, 2레벨, 3레벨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했으면 다들 생각하실 만한 게 그러면 무기 등급 업그레이드랑 무기 레벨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하나요? 네, 무기 등급 업그레이드랑 무기 레벨 업그레이드는 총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무기 등급 업그레이드 첫 번째 방법은 미션을 깨면은 보상으로 나올 수가 있고 지나가다가 상자를 파밍해서 얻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맵에 보시면 병무기 구매라고 적힌 곳으로 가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위험지역, 고위험지역으로 갈수록 무기 등급이 높은 병무기가 나와요. 최대 레전드 무기까지 나옵니다. 무기 레벨 업그레이드 첫 번째 방법. 미션을 깨면 돈을 줍니다. 돈을 모아서 Pack-a-Punch에 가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1레벨은 5,000원, 2레벨은 만원, 3레벨은 15,000원 가격이고 1레벨은 저위험지역에서 강화가 되고 2레벨은 위험지역, 3레벨은 고위험지역에서 강화가 됩니다. 만약에 내가 무기 레벨이 0이고 돈은 15,000원이 있다. 그러시면 저 위험지역에 갈 필요 없이 위험지역에 가셔서 Pack-a-Punch에 가서 두 번 누르시면 강화가 연속으로 두 번이 됩니다. 무기 레벨 업그레이드 두 번째 방법. 미션을 깨면 보상으로 일정한 확률로 에테리움 크리스탈을 줍니다. 그걸 먹으면 돈을 투자 안 해도 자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좀비 모드에서는 임무가 총 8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화물 차량 운송. 임무를 수락을 하면 나한테 가까운 주유소에 운송 차량이 생겨납니다. 주유소로 가셔서 문을 열면 용병 3명이 있는데 그놈들을 잡아주시고 차를 타시면 맵에 어디로 가라고 핑이 찍힙니다. 핑이 찍힌 위치로 가시면 임무는 완료가 됩니다. 조심해야 할 게 운송 중에 하늘에서 헬리콥터가 차량을 공격하니 멈추지 마시고 무조건 달려가셔야 됩니다. 잘못하다가는 헬기 공격으로 운송 차량이 파괴가 됩니다. 두 번째, bounty 섬멸. 임무를 수락하고 맵을 보시면 몇 초 후에 섬멸해야 하는 대상의 위치가 찍힙니다. 위치가 찍힌 곳으로 가서 대상을 섬멸하면 완료가 됩니다. 섬멸 대상은 총 3마리이며 고위험 지역은 4마리지만 입문자용이기 때문에 고위험 지역은 배제하겠습니다. 첫 번째, Mangler. 두 번째, Mimic. 세 번째, Disciple. 총 3마리가 있습니다. 세 번째, 레이드 무기상자. 임무를 수락하고 맵을 보시면 내 주위의 근처에 핑이 찍힙니다. 핑이 찍힌 위치로 가시면 무기상자가 하나가 있습니다. 무기상자를 찾으셨다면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왼쪽에 보시면 진행도가 나옵니다. 진행도가 100% 나올 때까지 무기상자 앞에 나오는 좀비들을 잡아주시면서 기다리시면 됩니다. 일정한 범위 밖으로 나가시면 진행도가 다시 내려가니 무기상자 근처에 있어주세요. 네 번째, 에스코트. 임무를 수락하고 맵을 보시면 근처에 ACV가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ACV가 떨어진 위치로 가셔서 뒤로 이동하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ACV를 가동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 ACV가 움직입니다. ACV랑 떨어지면 이동을 멈추니 붙어 있어주세요. 왼쪽에 보시면 이동수단 내구도 100%가 보이실 겁니다. ACV랑 이동을 하고 있으시면 주위에 좀비들이 젠이 됩니다. ACV를 호위하는 임무인이 내구도가 0이 되면 임무를 실패하게 됩니다. 좀비들을 다 잡아주시고 보호해주세요. 다섯 번째, 에테르 Extractor. 임무를 수락하고 맵을 보시면 주위에 핑이 3곳이 찍힙니다. 에테르 Extractor 수송지점 위치로 이동하시면 타이머가 3분이 작동이 됩니다. 3분 안에 extractor 3곳을 파괴해야지 임무가 완료가 됩니다. 다른 임무들과 다르게 완전 무장한 인간 용병들이 extractor 근처를 지키고 있습니다. 총기를 쓰기 때문에 많이 아프니 아무 생각 없이 돌진하시면 큰 낭패를 볼 겁니다. 한 명씩 잡아주시면서 extractor 앞까지 오시면 에테르 extractor 과부하를 시키라고 합니다. 이걸 3번 반복하게 되시면 됩니다. 하필 용병 캠프 있어서 용병이 2배로 많네.
여섯 번째, 포자 컨트롤. 임무를 수락하고 맵을 보시면 억제장치가 뜹니다. 억제장치 위치 쪽으로 오시면 주위에 달걀 모양이 총 6개가 있습니다. 억제장치를 총 6개를 드신 후 각 달걀 모양에다가 한 개씩 뿌려줍니다. 뿌려준 후 3초에서 5초 뒤에 빨간 달걀이 되는데 그때 파괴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 총 6번 파괴를 하시면 임무를 완수가 됩니다. 단 달걀에 억제장치를 뿌리면 주위에 좀비가 생기니 잡아주시면서 빨간 달걀을 파괴해 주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지상기지 방어. 임무를 수락하고 맵을 보시면 세 곳에 지진파 골짜기가 있습니다. 지진파 골짜기 쪽으로 이동하셔서 지진파 골짜기를 활성화시켜주세요. 지진파 골짜기를 활성화하면 좀비가 생성이 됩니다. 저는 골짜기를 활성화 3개를 다 하고 좀비들이 뭉쳐오면 그때 한 마리 다 잡았습니다. 활성화를 다 하셨다면 업로드하라고 핑이 찍힙니다. 거기로 이동하신 후 노트북 같이 생긴 거에 전송 시작을 누르면 용병으로부터 보고하라고 뜰 겁니다. 내구도는 100%가 되고요. 모든 임무 중 가장 어렵기 때문에 혼자서는 하지 마세요. 정말 어렵습니다. 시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시간 제한 동안 노트북을 보호하면 임무가 완료가 됩니다. 여덟 번째, 아웃라스트. 임무를 수락하고 맵을 보시면 핑이 찍힙니다. 거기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도착을 하셨으면 PND 활성화하라고 합니다. 활성화를 하시면 주위의 좀비들이 계속 생성이 됩니다. 왼쪽에 보시면 분석 진행도가 0%인데 100% 될 때까지 좀비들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레이드 무기 상자처럼 똑같은 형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또한 일정한 거리를 벗어나시면 진행도가 내려가니 가까이 붙어 있어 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게임을 하기 전에 앞서 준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배낭 얻기. 배낭은 중형 배낭, 대형 배낭이 있는데 고를 수 있는 방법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미션 보상으로 얻기, 상점에서 구매, 캐비넷 아니면 상자에서 파밍하기. 배낭 레벨이 높을수록 파밍할 수 있는 공간이 넓어집니다. 그 다음은 방탄조끼 얻기. 용병 캠프에서 용병들을 잡고 상자를 열면 용병 요새의 키와 2레벨 방탄조끼를 줍니다. 용병 요새로 이동하여 문을 열고 금고를 개방하면 주위에 용병 부대가 옵니다. 용병 부대를 잡고 금고가 열리면 보상으로 3레벨 방탄조끼를 줍니다. 그 다음은 배낭이랑 똑같이 상점에서 구매를 하던가 캐비넷 아니면 상자에서 파밍이 있는데 사실상 용병 캠프에서 터시는 게 제일 빠를 거예요. 방탄조끼가 있으면 좀비한테 한 대 맞고 죽을 거 두세 대는 버텨줘서 무조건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입문자용으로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초보자용으로 만들어 볼 건데 혹시나 궁금하신 거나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